반갑습니다. 오늘은 현관 청소 가장 쉽게 하는 방법, 현관 바닥에 있는 먼지들을, 틈새 틈새에 있는 먼지들을 가장 쉽게 청소하는 방법, 이제 영상을 올려드리는데요. 현관 청소를 하실 때에는 절대 청소기로 청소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청소기는 우리가 매트리스나 침구류에도 사용하고 집안에도 사용을 하기 때문에 청소기로 이제 현관을 청소를 하게 되면 헤드 부분에 돌도 끼고 먼지도 많이 끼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지저분해지기 때문에 빗자루에 테이프를 붙여서 이제 현관 청소를 하시면 아주 간편하게 현관 청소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굉장히 오래 사용한 빗자루인데도 어, 이 빗자루에 먼지 하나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입니다. 이 테이프를 활용을 해서 항상 제가 현관 청소를 하기 때문인데, 테이프를 이제 빗자루에 붙여서 청소를 하게 되면 어, 이 현관 가장자리나 틈새 틈새에 먼지가 잘 끼잖아요. 그런데 이 테이프 접착면에 먼지도 굉장히 쉽게 붙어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청소가 매우 매우 간편한데요. 방법도 매우 간단합니다. 바닥에 이제 빗자루를 눕혀놓고 이 빗자루 오른쪽 면에 테이프를 붙여서 바닥을 쓸어주시기만 하면 되는데요. 만약에, 어, 본인이 왼손잡이면 왼쪽 면에 테이프를 붙여주셔야 되고, 우리는 오른손잡이가 많으니까 오른쪽에 이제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줍니다. 근데 테이프를 붙이실 때 너무 이제 솔 위쪽에다가 이제 부착을 하게 되면 접착면이 이제 많이 적어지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조금 아랫면에 어, 붙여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테이프가 아주 아주 잘 붙어요. 빗자루에 붙이시면. 그리고 이제 테이프는 반드시 투명 테이프가 아니어도 됩니다. 우리가 이제 녹색 테이프 있잖아요. 쭉쭉 찢어서 쓸 수 있는 녹색 테이프를 사용하셔도 되는데요. 그런데 양면 테이프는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양면 테이프는 너무너무 접착력이 좋아서 이렇게 빗자루에 붙였다가 나중에 뗄 때 이 빗자루 솔에 아예 들러붙거든요. 그래서 이제 반드시 뭐 투명 테이프나 녹색 테이프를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바닥을 청소를 할 건데요. 이 가장자리나 틈새에 있는 먼지들을, 어, 먼지들부터 이제 청소를 해서 가운데로 이제 모든 먼지들을 모아줍니다. 청소가 그렇게 오래 걸리지가 않거든요. 왜냐하면 이 테이프에 먼지 같은 게 너무 잘 붙어 나와요. 그래서 굉장히 청소가 간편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어, 제가 한 십 초 정도 이렇게 바닥을 쓸었나요? 벌써 이제 바닥 청소가 다 끝이 났어요. 먼지를 다 이제 쓸어 모았는데, 지금 보시면은 테이프에 이제 먼지가 하얗게 붙어 나온 거를 확인을 할 수 있는데요. 테이프를 안 붙이고 이제 그냥 빗자루만으로 청소를 하게 되면은 먼지가 다 날리고 나중에 청소하고 나서 보면 또 먼지가 다 깨끗하게 청소가 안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테이프를 활용하시면 아주 간편하게 먼지들을 다 제거해서 어, 바닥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테이프를 떼어내고 난 다음에도 빗자루 상태가 아주 아주 깨끗해요. 먼지가 달라붙지가 않아요. 그리고 바닥에 모은 먼지를 이렇게 떼어낸 테이프, 이제 접착면이 남아있는 부분으로 콕콕콕콕 이렇게 이제 찍어서 먼지를 모두 다 테이프에 이제 붙여줍니다. 어, 시간도 오래 걸리지 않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이제 먼지를 다 떼어냈다면은 이제 테이프를 돌돌돌돌 말아서 그냥 쓰레기통에 버려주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바닥에 모아진 먼지가 다 붙어져 나온 상태예요. 그러면 이제 바닥에 있는 먼지 청소는 다 끝이 났고, 지금 저기에 보면은 어, 얼룩이 있잖아요. 이게 이제 지금 커피 얼룩이에요. 제가 항상 커피를 너무 좋아해서 커피를 들고 다니다 보니까 커피가 이제 떨어져서 얼룩이 생겼는데, 이런 얼룩들은 그냥 물티슈 한 장, 어, 가지고 와서 바닥을 닦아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이제 바닥에 껌 자국 같은 거 있잖아요. 껌 같은 게 만약에 붙어 있다고 하면은 스크래퍼 있잖아요. 껌칼. 어, 다이소에 가면은 천 원에 팔거든요. 예, 그래서 껌칼을 활용을 하시거나 아니면 뭐 납작한 자라든지 아니면 사용하지 않는 뭐 커터칼 등으로 그 윗부분 있잖아요. 윗부분을 쓱쓱쓱 긁은 다음에 물티슈로 이제 한번 닦아주시면 이렇게 이제 얼룩도 이제 깨끗하게 제거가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전체적으로 청소가 이제 다 끝이 났는데요. 이제 저희 집에 어, 현관 센서가 항상 켜져 있지가 않아요. 이제 밖에 나갔다가 들어올 때만 현관 센서가 이제 켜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먼지가 정말 정말 깨끗하게 이제 청소가 되었는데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지 못해서 이제 안타까운 마음이 조금 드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 현관 청소하실 때는 어, 빗자루에 테이프를 붙여서 아주 아주 간편하게 먼지 청소 어, 하시기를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